장 찬송합니다. 찬송가 삼백구십 장 찬송하면서 오월 삼십일 화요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비들고 앞서 나가 굳세게 싸워라. 주께서 승전하고 영광을 얻도록 그 군대 거느리사 늘 이김 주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그 나팔 소리 듣고 나가 싸워라. 수 없는 원수 앞에 주 따라갈지리 주 예수 힘을 주사 강하게 하시네. 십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내 힘이 부족하리 주 권능 믿어라. 복음의 갑주 입고 늘 기도하면서 너 맡은 자리에서 충성하라. 자가 군병들아 주 위에 일어나 이 날에 접전하고 곧 개가 부르리. 승전한 군사들은 영생을 얻으며 금광의 주와 함께 왕노릇 하리라.
아멘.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하나님 귀한 전에 저희들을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새벽에 저희들을 깨워주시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침도 주의 이름을 부릅니다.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귀 기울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 어제는 이 시대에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께만 예배하기를 날마다 결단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기억하시고 버리지 말아 주옵소서. 하나님, 저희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하나님 앞에 드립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여호와 하나님 밖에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았음을 저희들이 확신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저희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날마다 바라보고 예배합니다. 주여, 저희들의 믿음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세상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게 하옵소서. 이 아침도 말씀 가운데 기름 부어 주옵소서. 읽고 듣습니다. 하나님, 진리를 알게 하시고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어, 날마다 우리의 영성이 깊어지게 하옵소서. 뿌리 깊은 영성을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이 세상 나아가 살아갈 때에 정말 굳건하게 살아가게 하시고 오히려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러한 주의 백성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어, 다니엘 팔 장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 팔 장 말씀입니다. 나 다니엘에게 처음에 나타난 이상 후 벨사살 왕 삼 년에 다시 이상이 나타나니라.
내가 이상을 보았는데 내가 그것을 볼 때에 내 몸은 늘어나고 무산성이 있었고 내가 이상을 보기는 본래 멀면했었더라.
내가 눈을 들어 본즉 강가에 두 뿔 가진 수양이 섰는데 그 두 뿔이 다 길어도 한 뿔은 다른 뿔보다도 길었고 그 긴 것은 나중에 난 것이더라.
내가 본즉 그 수양이 소와 북과 남을 향하여 가더라. 그것을 당할 짐승이 하나도 없고 그 속에서 능히 구할 이가 절대로 없으므로 그것이 힘으로 행하고 스스로 강대하더라.
내가 생각할 때에 한 수염소가 서편에서부터 와서 온 지면에 두루 다니되 땅에 닿지 아니하며 그 염소 두 눈 사이에는 현저한 뿔이 있더라.
그것이 두 뿔 가진 수양 곧 온 강가에 나아가되 분노한 힘으로 그것에게로 달려가더니.
내가 본즉 그것이 수양에게로 가까이 나아가서는 더욱 성내어 그 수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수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으므로 그것이 수양을 땅에 엎드러뜨리고 짓밟았으나 능히 수양을 그 손에서 벗어나게 할 이가 없었더라.
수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보더니 강성할 때에 그 큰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나더라.
그중 한 뿔에서 또 작은 뿔 하나가 나서 남편과 동편과 또 영화로운 땅을 향하여 심히 커지더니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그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제사를 제하여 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었으며
범죄함을 인하여 백성과 매일 드리는 제사가 그것에게 고친 바 되었고 그것이 또 진리를 땅에 던지며 자유로 향하여 형통하였더라.
내가 들은즉 거룩한 자가 말하더니 다른 거룩한 자가 그 말하는 자에게 묻되 이상에 나타난 바 매일 드리는 제사와 망하게 하는 죄악에 대한 일과 성소와 백성이 내어준 바 되며 짓밟힐 일이 어느 때까지 이를꼬 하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에 성소가 정결하게 함을 입었느니라 하였느니라.
나 다니엘이 이 이상을 보고 그 뜻을 알고자 할 때에 사람 모양 같은 것이 내 앞에 섰고
내가 들은즉 굴레강 두 언덕 사이에서 사람의 목소리가 있어 외쳐 이르되 가브리엘아, 이 상을 이 사람에게 깨닫게 하라 하더니.
그가 나의 선 곳으로 나왔는데 그 나올 때에 내가 두려워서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리매 그가 내게 이르되 인자야 깨달아 알라. 이 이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것이니라.
그가 내게 말할 때에 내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깊이 잠들매 그가 나를 어루만져서 일으켜 세우며
가로되 진노하시는 때가 마친 후에 될 일을 내가 네게 알게 하리니 이 이상은 정한 때 끝에 관한 일임이니라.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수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요.
털이 많은 수염소는 곧 헬라 왕이요 두 눈 사이에 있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요.
이 뿔이 꺾이고 그 대신에 네 뿔이 났은즉 가운데서 네 나라가 일어나되 그 권세만 못하리라.
이 네 나라 마지막 때에 패역한 자들이 가득할 즈음에 한 왕이 일어나리니 그 얼굴은 엄장하며 궤휼에 능하며.
그 권세가 강할 것이나 자기의 힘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며 그가 장차 비상하게 파괴하여 형통하고 자의로 행하여 형통하며 강한 자들과 거룩한 백성을 멸하리라.
그가 꾀를 베풀어 제 손으로 궤휼을 이루고 마음에 스스로 큰 체하며 또 평화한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또 스스로 서서 만왕의 왕을 대적할 것이나 그가 사람의 손을 말미암지 않고 깨어지리라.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이상이 확실하니 또는 그 이상을 간수하라. 이는 여러 날 후의 일임이니라.
이에 나 다니엘이 혼절하여 수의를 앓다가 일어나서 왕이 이를 보았느니라. 내가 그 이상을 인하여 놀랐고 그 뜻을 깨닫는 사람도 없었느니라. 아멘. 다니엘 팔 장 말씀입니다. 어, 오늘 일 절에 보면 벨사살, 벨사살 왕 삼 년에 한 환상을 또 보게 되죠. 어, 칠 장에서는 벨사살 왕 원년에 어, 보았고요. 또 삼, 벨사살 왕 삼 년에 다시 한 환상을 보는데 다 연결되어지고 더 자세하게 어, 그 본 어, 환상입니다. 오늘 이 환상에서는 어, 숫양, 어, 수양과 숫염소를 보는 어, 그, 그 숫양과 숫염소 환상을 다니엘이 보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이고, 그리고 십오 절부터는 마지막 절까지는 어, 그 가브리엘 천사를 통하여서 해석, 그 꿈에 대한 해석의 말씀을 이제 듣게 됩니다. 어, 그 숫양이 서쪽에, 서쪽과 어, 북쪽과 남쪽을 향하여 어, 받았다. 그렇게 어, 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두 뿔 가진 숫양이 섰다. 두 뿔을 가진 숫양이 섰는데 어, 하나는 커요. 근데 오늘 말씀해 보니까 그 하나는 나중에 난 그 어, 뿔입니다. 이것은 어, 메대와 바사, 즉 메대와 페르시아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온 뿔이 더 크다는 얘기는 벨사 그 메대 왕들이 한 이 벨사살 왕이 약 이 년 정도 이제 통치를 하고 그 나머지는 이제 페르시아 왕 고레스가 이제 그 나라를 차지하게 되죠. 그래서 그 두 뿔 중에 큰 뿔은 페르시아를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숫양은 결국에는 누구를 이야기하느냐? 바벨론을, 바벨론을 멸망시킨 메대와 바사. 그래서 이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본 바 두 뿔 가진 숫양은 곧 메대와 바사 왕들이라. 바사 왕들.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런데 그 숫양을 나중에 숫염소가 나타나는데 그 숫염소는 서쪽에서 분연히 일어나게 돼요. 근데 눈과 눈 사이에 현저한 뿔, 아주 그 빛나는 뿔, 아주 딱 보기에도 강한 뿔, 현저한 뿔이 눈과 눈 사이에 있어서 그 숫염소가 그 뿔로 숫양을 들이받아 버립니다. 그래서 그 숫양을 죽이게 되죠. 짓밟고, 오늘 칠 절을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숫양을 쳐서 그 두 뿔을 꺾으나 숫양에게는 그것을 대적할 힘이 없어. 멸망하는 거죠. 그래서 짓밟히고 숫양을 그 손에서 벗어날 자가 없더라, 그렇게 말합니다. 완전히 바벨론은 메대와 바사에 의해서 멸망한. 이거는 이미 예레미야를 통해서 이미 하나님께서 예언해 놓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한 환상들을 지금 다니엘이 보게 되어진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그 숫양이 그것을 들이받는데 갑자기 무슨 일이 일어나느냐? 팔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숫염소가 스스로 심히 강대하여 가더니 강성할 때에 그 뿔이 꺾인다 그랬어요. 이 숫염소, 이것은 무슨 서쪽에서 일어난다 말했는데 이것은 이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털이 많은 숫염소는 곧 헬라 왕이라. 헬라 왕. 그의 두 눈 사이에는 큰 뿔은 곧 그 첫째 왕이다. 이게 알렉산더 왕을 이야기합니다. 헬라 왕. 그러니까 메대와 바사를 멸망시키는 왕이 헬라 왕인데 알렉산더 대왕이라는 거예요. 지금 이 내용은 신약과 중간, 아니, 신약 마태복음과 구약 말라기의 중간기의 역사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예언의 말씀이에요. 그때 일어날 일에 대한 묵시, 예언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헬라 왕, 그가 일어나게 되는데 그가 강성할 때에 그 뿔이 갑자기 꺾인다 말합니다.
대신하여서 그 현저한 뿔 넷이 하늘 사방을 향하여 났더라. 다시 그것이 꺾이고 네 개의 뿔이 또 난다는 거예요. 여러분, 알렉산더는요, 서른세 살에 죽습니다. 알렉산더가 어, 메대와 바사가 다스렸던 그 땅을 다 차지하고 인도까지 점령한 왕이 알렉산더예요. 그래서 엄청나게 큰 지금 그리스 땅과 어, 터키 그리고 이스라엘 땅, 저 남쪽으로 애굽, 그리고 동쪽으로 진격해서 바벨론, 중앙아시아, 그 밑에 인도 땅까지 점령했던 그 알렉산더. 근데 갑자기 열병으로 죽습니다. 그 이후에 그들의 장군 네 사람이 땅을 각기 나눠 갖게 돼요. 그래서 이 네 뿔은 그 네 장군을 이야기합니다. 그 중에서 마지막에 일어난 이제 어, 뿔 하나에서 또 다른 뿔이, 작은 뿔이 생긴다라고 어, 이야기합니다. 네 뿔 중에서 한 뿔 가운데서 또 작은 뿔이 어, 나타나서 그가 바로 스스로 높아져서 오늘 십 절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것이 하늘 군대에 미칠 만큼 커져서 그 군대와 별들 중에 몇을 땅에 떨어뜨리고 그것을 짓밟고 또 스스로 높아져서 군대의 주재를 대적하며 그에게 매일 드리는 성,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어버렸다. 맨 마지막에 나타난 이 작은 뿔, 아, 이것은 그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라고 하는 왕이 있었어요. 셀류커스 그 왕의, 아, 왕의 팔 대 왕인데, 어, 이, 이 왕이요, 음, 그 네 왕 중에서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처음에는 같이 협력한 왕이었지만 땅을 분할하고 나서는 자기들끼리 서로 싸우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어, 안티오쿠스가 점점 자기의 세력을 확장해 나갑니다. 나중에는 이 안티파네스, 안티오쿠스 왕이 어디까지 점령하게 되냐면 여기 보면 거룩한 땅, 영원한 땅까지 점령하게 됩니다. 그 땅이 어디냐? 바로 이스라엘 땅이에요. 이스라엘 땅. 그러면서 오늘 여기서 매일 드리는 제사를 없애버렸고 그의 성소를 헐어버렸다라고 이야기하는데 이것은 뭐냐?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를 그들이 방해하고 성소를 헐어버리고 뭐 건물을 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모든 규례들을 제대로 지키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제단에 돼지를 올려놓고 제사 지내게 하고 돼지 피를 뿌리게 하고, 여러분 돼지는 무엇입니까? 부정한 짐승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돼지는요 부정하기 때문에 절대로 가까이 해서도 않고 먹도 않습니다. 피를 뿌리지도 않아요. 그런데 성소에서 이러한 일들을 자행하게 하고, 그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짓밟고 핍박하고 억압하고 엄청나게 이러한 일을, 일들을 자행했습니다. 이 일들을 다니엘이 본 것이죠. 즉 나중에 적 그리스도가 나타나서 믿는 자들을 핍박하고 하나님을 대적할 것에 대한 예언의 말씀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이 중간기에 이러한 일들이 막 일어났어요. 오늘 팔 장에서 나타난 이 말씀은 어, 구약의 말기, 구약의 말기에 대한 예언의 말씀임과 동시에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주시는 예언의 말씀입니다. 예수님도 어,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마지막 때에 대해서 우리에게, 우리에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렇죠? 마지막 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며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돼 아직 끝은 아니리라. 민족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리라. 십삼 절에 십이 절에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십삼 절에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적그리스도를 대적하시길 바랍니다. 우리 대적해야 돼요. 믿는 자를 분명히 공회에 넘겨주고 분명히 고난이 있을 것으로 우리에게 예언하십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습니다. 끝까지 믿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는 구원을 얻게 됩니다. 하나님이 고난 가운데 우리에게 희망의 말씀을 주셨어요. 오늘 십사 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천삼백 주야까지니 그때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성소가 정결하게 되리라. 여러분, 마지막 때에 구약 마지막 말기에 이러한 혼란한 시대가 있었지만 결국에 그, 그러한 가운데 누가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소를 정결하게 하셨습니다. 성소를 깨끗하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성전을 청결케 하신 분이세요. 여러분, 이제는 그분을 믿고 온전한 성소로 주님 앞에 설 때에 우리가 영원한 구원받는 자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미혹하는 자들의 미혹에 넘어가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십오 절에 보니까 평화로운 때에 많은 무리를 멸하며 그랬어요. 평안하다, 평안하다, 안전하다, 안전하다 할 때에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음. 오늘, 오늘 다니엘이요, 이 환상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이미 말한 바 주야에 대한 환상은 확실하니 확실하다 그랬어요. 보냄을 받은 가브리엘 천사가 이 환상은 확실하다. 분명히 이루어진다. 너는 그 환상을 간직하라. 간직하라. 여러분, 우리의 마음속에 간직해야 돼요. 확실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으로 굳게 서서 승리하는 날마다의 삶을 살아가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지막 때에 저희들의 믿음 지켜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믿음 지켜 주시옵소서. 믿음 흔들리지 않도록 주님 붙들어 주옵소서. 하나님, 세상과 교회에 발을 다 담가 놓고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그저 뜨뜻미지근하게 사는 사람이 아니라 온전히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두고 우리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기며 전적으로 믿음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것들, 것을 맡길 때 세상에서도 오히려 승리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승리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실 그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위로하시고 저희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저희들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 앞에 날마다 나아온 저희들 이 시간도 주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